지금부터 이천오십 년 가수 모정애 팬카페 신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가수님의 카페가 생긴 지 벌써 십 년이 됐습니다. 아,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아, 지금까지 왔습니다. 앞으로도 강산이 또 변할 수 있도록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팬카페 여러분께 어, 사랑을 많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안팎으로 엄청 어려운 시기인데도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이렇게 참석해 주셨는데요. 정말 고맙습니다. 아, 올 새해 들어서 이제 가수님도 열심히 이제 한 해 동안 뛰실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응원과 관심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가수 모정애님의 인생 기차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가수님, 오늘의 주인공이신 가수 모정애님의 어, 새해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가수님 어디 가셨어요? 가수님 올라와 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더 힘찬 박수로 <laughs> 힘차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거 안 들고 올라왔는데 <laughs> 예, 이제는 십 년도 못 넘기고 이런 걸 들게 되네요. 예, 인사 말씀에 혹시라도 빼먹고 깜빡할까 봐. 예, 그런 것보다 이십사 년 한 해가 누구나 똑같이 느끼는 그런 해였을 겁니다. 정말 시끄럽고 정신없고, 예, 이런 행사조차 열기가 민망할 정도로, 어, 참 높으신 분들부터 정신이 없다 보니까 하기야 뭐 그런 분들만 시끄럽지 아래에 있는 저희 같은 사람이 뭐 이렇게 좀 이런다고 알겠습니까? 그죠? 관심도 없을 거예요. 그렇게 감히 생각을 하고 어, 늘 해오던 행사니까 서운할까 봐 처음에는 조촐하게 그냥 조촐하게 우리 그냥 서운하니까 넘, 이렇게 넘깁시다 이랬는데 또 시작을 하고 보니까 모정애가 복이 많아서 또 백여 분에 가까운 분들이 이렇게 또 함께 하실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 이 모든 것이 우리 회장님을 비롯해서 부회장님 또 고문님들, 운영진 분들이 애써주심과 음, 또 그분들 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십사 년에 아쉬웠거나 힘들었던 부분들은 오늘을 계기로 해가지고 모두 들춰버리시고 지금부터는 을사년이죠. 이십오 년이. 네, 정말 건강하시고 조용하게 무탈하게 넘어가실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십 년을 맞이한 모정애 펜카페 행사에 오늘은 무엇보다도 저 개인으로는 굉장히 뜻깊고 흐뭇합니다. 지금까지도 변치 않으시고 옆에서 지켜주시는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을 계기로 새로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신 분이 계셔요. 저쪽이 이 층에 저하고 새끼손가락 걸었습니다. 네, 저는 그분을 믿어요. 다음번에는 백 분을 모시고 오겠다고, 예, 믿으면서 <laughs> 기분 좋은 출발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여러 말을 하면 시간이 자꾸 흘러가서 아깝습니다. 오늘 여기에 주어진 시간이 여섯 시까지인데 그 안에 최선을 다해서 유익한 시간, 추억의 한 페이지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임원 소개가 있는데요. 어, 오늘은 시간상으로 여러분에게 많이 드리고자 해서 많이 축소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임원진들, 고모님들, 운영진 분들 잠깐 올라와 주세요.
네, 회장님부터 얼른 오시와요.
오늘 이리님과 사포니님은 개인적으로 사정이 있어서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부회장님. 음, 어쩐지 사포니님도 안 보이시더군요. 이리님은 조카 결혼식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못 오신다고 들었는데 사포닌 운영자님은 또 몰랐네요.
부회장님, 고모님 올라오세요. 곰배 고모님, 지영거사 고모님,
부회장님 어디 가셨어요? 고모님들 우선 오세요. 지원거사 고모님, 곰배 고모님, 김충환 고모님 못 뵀네.
네.
아, 식사하시고 계세요? 그러면 우선 오신 분들만 올라오세요. 운영진 분들도 올라오세요. 총무님 올라오시고.
저기 일 층에 구제팔 총무님도 오시라고 해주세요.
그러면, 그러면 임원진들 올라오기 전에 여러분께 저희 회장님께서 아, 덕담 한마디 하실 거예요. 아, 마이크 좀 옮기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겨울비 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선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모종의 카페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 카페 회원이 약 한 천 명이 넘어요. 근데 오늘 날씨도 참 안 좋고 엄동설한인데도 불구하고 한 백여 명 정도 오셨는데 나머지 분들 안 오신 분들도 다 개인 사정이 있겠죠. 다음에 그분들 다 모시기로 하겠습니다. 여기에 오신 분들 진짜 축복 받으시고 오늘 오셔가지고 많은 음식도 준비했고 많은 여흥도 있으니까 좋은 시간 갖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저희 카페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가수님께서 임원진 소개가 있겠습니다.
아니, 우리 싱싱님은 카메라 때문에 못 오시는 거예요. 운영진님은 오셔야지 잠시. 그리고 운영진이 이분들 다예요. 두 분이 안 오셨고 팔 총무님은 아, 밑에 일 보고 계셔요. 네, 그러면 제가 소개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 예, 인사해 주셨던 총무님 올라오세요. 겨울비 회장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보시는 포근한 인상처럼 굉장히 마음이 후덕하시고 인자하셔서 덕이 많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지 않나 싶고요. 우리 부회장님. 네. 네, 이분은 요즘에 저보다 잘 나가는 공연자이십니다. 네. 굉장히 좀 비싸게 튕기셔요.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죠? 말이 필요 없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여기 가까이 계시는 분부터 김충환 고모님. 네. 아이고, 든든하십니다. 네. 그 다음에 지원거사 고모님. 네. 네. 그 다음에 곰배 고모님. 네.
안녕하세요. 저, 저 지역문화 고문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우리 가수님 이게 힘드니까 좀, 좀 도움 좀 주십사 하고 오시게 제가 부탁 한번 드립니다.
<laughs> 곰배 고모님. 네. 네. 저한테는 언니 같고 엄마 같고 그런 고모님. 네. 늘 감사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총무님. 사실은 예, 총무님이 세 분이에요. 운영진 분들이 지금 다 못 오셔서 그러네. 이쪽으로 오세요. 총무님도. 이 세 분 다 총무님이신데
저는 블루리요.
초, 초창기 총무 고문님이세요. 사실은 이분이 십 년 전에 저하고 같이 출발을 해서 지금까지 옆을 지켜주시는 총무님이시고, 그 다음에 남자 총무님 참 든든하잖아요. 예, 제가 사랑하는 총무님 <laughs> 구제팔 총무님, 그 다음에 반짝수정 총무님. 네, 앞으로 좀 많이 부탁드리고 요번에도 애 많이 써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싱싱 운영자님, 영상을 모두 담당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울리나 보세요. 안동권 씨인데, 예, 혹시 뭐 마음에 드는 여인 있으면 골라서 이렇게 나한테 살짝 얘기해. 아직까지 얼마나 못났으면 혼자 살아. 총각이 수총각, 수총각. 예, 싱싱입니다. <laughs> 싱싱해요. 네.
아, 고모님 중에서 덕담 하실 분 계신가요?
어, 하셨잖아요. 지용교사 고모님 하셨으니까. 음, 곰배 고모님 한 말씀 하실래요? 아니, 그러면 음, 부회장님 잠시 줘.
그러면 다음에
일로 와봐. 말 잘하는 사람이 이분밖에 없어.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요즘에.
아, 저는 나라를 구제하려고 그랬거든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카페 부회장이고요. 닉네임은 구제불능입니다. 아, 오늘 며칠 동안 날씨가 추웠는데 오늘 그나마 조금 풀려서 정말 다행이고요. 오늘 또 이렇게 많이 오실 줄은 몰랐는데 정말 많이 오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가수님과 카페를 대신해서 부회장님 제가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오셨는데 그냥 나라가 개판이지만은 다 잊어버리고 어, 온 시간만큼 다 잊어버리시고 즐겁게 후회 없이 놀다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라가 조금 있으면 모판 될 거예요. 걱정 마세요. <laughs> 다음은 아, 저희 발전을 위해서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아, 저희가 한 마음으로 하자고 케이크 커팅은 안 할 거예요. 그냥, 아, 음, 노래만 하고, 어, 건배제의만 하겠습니다. 주세요. 영상 음향 감독님 음악 주세요. 신나게 빵빠레 올려주십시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카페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카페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여러분 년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건배의 제의를 할 건데요. 여러분 앞에 있는 잔을 여러분도 마음에 드는 걸로 아무거나 하나씩 들어서 우리 함께 건배제의 하겠습니다.
건배, 건배자는 참고로 오른손을 사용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내가 왼손잡이다 하면 왼손 하셔도 돼요. 건배자는 오른손입니다.
자, 가수님의
가수가 왜 웃는지 알아. 가수가 이제 세월이 많이 흘러가니까 예, 이 건배잔도 밑이 빠져버리네. <laughs> 이렇게 한번 웃어야지 어떡하겠어요. 웃는 이유를 안다고 제가. <laughs> 모두 오른손 드시고.
가수 모정애님의 팬카페와 인생을 위하여!
더 바쁘시.
아, 지금.
부터 이제 여러분의 어, 시간이고요.
만나다.
행운을 받는 시간입니다. 아, 노래 신청들 얼른 열심히 열심히 하시고요. 아, 공연을 보시면서 노래도 하고 추첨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 신나면 나와셔서 춤도 같이 추시고 즐기시기 바랍니다.
만나네요. 드세요. 드세요.
이것으로 일 부 행사는 마치고요. 이 부와 삼 부는 멋진 개그우먼 김현영님께 마이크를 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아이고, 또 호산시한테 얘기해. 호산씨. 아, 거기 있구나. 소문이 이거 이거 땡기게. 싱싱님. 우리 싱싱한 싱싱 어디 갔어? 싱싱.